요즘 늘어나고 있는 사소하지만 똑똑한 소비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기프티콘을 원가보다 저렴하게 구매한 후 상품을 구매하는 방법인데요. 고물가로 인해 조금이라도 절약하는 소비 습관을 가지려는 사람들의 모바일 쿠폰 사용이 늘었습니다. 빼빼로 데이도 다가오고 수능도 다가오고 이제 또 연말이라 선물 주고 받을 일이 많은데요. 할인 정도가 작더라도 할인가에 기프티콘을 구입하는 게 더 좋겠죠? 혹은 선물이 아니고 개인적으로 상품을 구매할 때에도 저렴한 기프티콘을 구매할 수도 있답니다. 이 방법과 함께 기프티콘 관리까지 할 수 있는 유용한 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앱은 스윗비콘입니다. 카카오톡 선물하기 기프티콘, 이벤트 당첨으로 문자로 날아온 기프티콘, 메신저로 공유받아 다른 대화에 묻혀버린 기프티콘 등 내 폰 안에서 여기저기 흩어져 있을 기프티콘들 때문에 까먹고 아깝게 기간을 놓쳐버린 경험도 다들 있으실 겁니다. 이런 불편한 경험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스윗비콘입니다. 스윗비콘은 편리한 기프티콘 관리 앱인데요. 안드로이드와 iOS에서 모두 사용 가능하고요. 각각 4.8점의 높은 평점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스윗비콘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간단하게 훑어볼게요. 제일 상단에서는 사용 가능 여부와 공유로 탭을 분리해 놓았습니다. 공유방 설정은 기프티콘을 공유할 공유방을 생성하거나 만들어진 공유방을 모아볼 수 있는 탭입니다. 아래 카테고리에서는 쿠폰을 카테고리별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여기 메인보드에는 쿠폰 목록이 표시되는데요. 클릭해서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남은 기간은 눈에 잘 띄게 표시해줘서 좋고요. 정렬 기준도 정해줄 수 있는데 유효기간 순으로 설정해두면 급한 것 먼저 빠르게 확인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돋보기로는 기프티콘을 검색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 버튼으로는 보기 방식도 설정해 줄 수 있는데요. 목록형과 갤러리형 중 본인한테 맞는 보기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에는 쿠폰 등록과 초대받은 공유방에 입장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하단에는 지금 보는 페이지인 쿠폰함과 설정 메뉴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스윗비콘의 특징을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특징은 편리한 쿠폰 등록 방법입니다. 기프티콘을 저장하거나 캡처만 하고 앱에 접속하면 이를 인식하고 스윗비콘에 자동으로 등록됩니다. 그리고 동일한 쿠폰이 중복 등록되지 않도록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 기능들이 있어서 스윗비콘에서 편리하게 쿠폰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동일 바코드 중복 등록 제한이나 캡처 저장 시 쿠폰 자동인식 기능은 기타 설정에서 설정해 줄 수 있다는 거 알아두세요. 두 번째 특징은 등록 가능한 쿠폰 유형입니다. 카카오톡 기프티콘, 문자로 받은 웹발신의 모바일 쿠폰 모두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교환 형식의 기프티콘이 아닌 금액권 역시 등록할 수 있습니다. 기프티콘이라면 다 가능하죠.
세 번째 특징은 맞춤형 카테고리 분류입니다. 기프티콘을 카테고리별로 분류해서 관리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본인이 원하는 대로 카테고리를 생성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저는 기프티콘 종류별로 분류해서 쓰고 있어요. 네 번째 특징은 편리한 유효기간 관리입니다. 화면 구성 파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쿠폰 목록에서 유효기간 확인이 매우 직관적입니다. 유효기간이 짧은 순서대로 나열할 수도 있어서 기프티콘 유효기간 관리하기에 아주 용이합니다. 다섯 번째 특징은 공유입니다. 받은 기프티콘을 공유해 본 적 있으신가요? 저 같은 경우 가족톡에서 이런 일이 자주 생기는데요. 대화방에 기프티콘을 올려두면 나중에 찾기가 정말 힘들고요. 누가 사용했는지 확인하는 것도 일이더라고요. 기프티콘의 존재를 까먹고 잊혀지는 건 일도 아니었습니다. 이와 같은 불편함을 겪은 분들은 스윗비콘의 공유 기능이 아주 마음에 드실 거예요. 쿠폰만 모아둬서 찾기 힘든 문제점을 해결해주고요. 사용 여부도 모두 같이 확인할 수 있답니다. 마지막 특징은 알림입니다. 기프티콘의 만료기한 전에 알림을 보내줍니다. 그리고 기프티콘을 공유했을 때 누가 사용했다면 그 알림도 오게 됩니다. 이제 스윗비콘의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쿠폰 등록을 클릭해서 가지고 있는 기프티콘을 등록해줍니다. 그럼 자동으로 바코드와 상품명, 사용처, 유효기간이 입력됩니다. 다만 인식 결과가 정확하지 않을 수 있으니 한 번씩 확인은 해주는 게 좋아요. 그 다음 카테고리를 설정해주고 쿠폰 등록을 해주면 끝입니다. 만약 금액건일 경우 금액건을 체크해주고요. 충전 금액을 적어주면 됩니다. 이제 일부 금액을 사용했다고 가정해볼게요. 사용하기 버튼을 클릭해 사용한 금액을 입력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사용한 금액을 입력하고 나면 기프티콘 하단에 얼마가 남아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답니다. 기프티콘을 사용했다면 클릭해서 사용 완료 버튼을 눌러줍니다. 꼭 사용 완료를 눌러줘야 한다는 걸 잊으면 안 되는데요. 특히 공유된 기프티콘의 경우 내가 사용하고 완료 버튼을 누르지 않았다면 다른 사람이 아무것도 모르고 쓰려 하다 피해를 볼 수도 있으니 꼭 사용 완료를 클릭해줍니다. 이제 기프티콘을 공유해 볼게요. 공유방 설정에 들어가서 공유방을 만들어줍니다. 친구 초대를 클릭해서 공유할 사람들에게 링크를 보내줘서 초대합니다. 공유할 쿠폰은 왼쪽 하단에 친구와 공유를 클릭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만들어둔 공유방 중 선택해서 공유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누구든 사용했다면 꼭 사용 완료를 클릭해주면 됩니다. 지금까지 흩어진 기프티콘을 한 곳에 모아 관리하고 알뜰하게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앱 스윗비콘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앱은 일상카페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느 기프티콘을 사실 건가요? 만약 같은 조건이라면 가격이 더 저렴한 걸 사는 게 똑똑한 소비죠.
짠테크, 앱테크가 유행하면서 기프티콘을 저렴하게 구입해서 상품을 사는 사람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카카오톡 기프티콘보다 더 저렴하게 기프티콘을 구매할 수 있는 앱이 있는데요. 바로 일상카페입니다. 안드로이드와 iOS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고요. 구글 플레이, 앱스토어와 각각 4.5, 4.6점의 평점을 받고 있습니다. 일상카페는 모바일 쿠폰 전문 기업 즐거운이 만든 앱인데요. 즐거운은 카카오톡 선물하기 브랜드 제휴 1위인 기업입니다. 즐거운의 제휴 브랜드사도 이마트, 신세계, 홈플러스, 스타벅스 등 420개를 보유하고 있고 4천여 개 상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쿠폰 판매 채널은 500개나 보유하고 있죠. 먼저 일상카페의 화면 구성부터 가볍게 둘러보겠습니다. 상단은 크게 쿠폰, 스토어톡, 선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쿠폰 메뉴의 오늘 할인에서는 할인가에 팔고 있는 기프티콘이 나옵니다. 쭉 끝까지 스크롤에 내려가다 보면 인기 카드와 최근 본 쿠폰이 나오고 좋아요 1위의 인기 쿠폰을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페이지를 다 보기까지 너무 많은 스크롤을 해야 했는데요. 탭으로 바로 이동 가능하게 하거나 더보기로 접고 펼치며 볼 수 있게 구성된다면 사용성이 더 좋을 것 같은데 아쉬웠습니다. 다음으로 내 주변 탭을 보겠습니다. 내 주변에서 쓸 수 있는 쿠폰을 모아 보여주는 쿠폰 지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래에는 브랜드 스토어별로 내 주변 쿠폰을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브랜드 탭입니다. 제일 먼저 인기 브랜드 소식이 나오는데요. 브랜드마다 사람들의 관심 추가 소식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아래에서는 브랜드별로 제공하고 있는 쿠폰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에게는 브랜드별 쿠폰 확인이 더 필요한 요소라 인기 브랜드 소식 순서와 바뀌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은 테마 탭인데요. 빼빼로데이, 고마워, 응원할게 등 테마별로 쿠폰을 정리해둔 페이지입니다. 이 메뉴가 테마에 맞는 쿠폰을 추천해줘서 누군가에게 선물할 때 고민하는 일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아래에는 테마별로 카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스토어톡 메뉴에서는 사용자들이 소통하는 실시간 톡과 스토어별 소식을 알 수 있는 스토어가 있습니다. 선물 메뉴에서는 받은 선물, 보낸 선물, 친구, 장바구니 내용을 알 수 있는 선물함이 있고요. 이벤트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일상카페 앱의 특징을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특징은 할인입니다. 원가보다 저렴하게 쿠폰을 살 수 있죠. 카카오톡 선물하기의 기프티콘보다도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기프티콘을 선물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카카오톡의 선물하기처럼 일상카페 앱에서 구입한 기프티콘을 다른 사람에게 선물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으로 선물할 수도 있는데요. 카카오톡처럼 깔끔하게 카드와 함께 보낼 수 있습니다. 선물을 받은 상대는 일상카페 앱을 설치하지 않아도 기프티콘을 확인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 세 번째 특징은 유효기간 연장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최초 유효기간은 상품형 교환권은 3개월, 금액형 교환권은 1년이에요. 단 상품별로 다를 수 있으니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여기서 유효기간 내에서는 3개월 단위로 연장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특징은 취소와 환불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최초 유효기간 만료 전까지 쿠폰을 사용하지 않았다면 구매자가 주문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100% 환불되지만 휴대폰 결제의 이골 취소 시에는 결제 수수료 3.3%가 제외된 금액으로 환불되니 주의해주세요. 유효기간이 만료된 쿠폰도 환불받을 수 있는데요. 미사용한 쿠폰이라면 수신자가 결제 금액의 90% 환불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취소 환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일상카페 앱의 도움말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확인해보세요. 다섯 번째 특징은 조르기입니다. 특정 쿠폰을 사달라고 조르는 기능인데요. 오픈 조르기, 비밀 조르기, 카카오톡으로 조르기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오픈 조르기는 일상카페 앱의 모든 회원이 볼 수 있도록 조르기 톡을 등록하는 거고요. 비밀 조르기는 선택한 친구들에게만 채팅으로 조르기를 하는 것입니다. 카카오톡 조르기는 카카오톡으로 조르기를 보내는 것입니다. 이 경우에 상대방이 일상카페 앱이 설치되어 있지 않다면 볼 수 없습니다. 여섯 번째 특징은 쿠폰 지도입니다. 내 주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쿠폰을 지도로 위치를 보여줍니다. 일곱 번째 특징은 포인트 적립입니다. 출석 체크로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습니다. 이 포인트는 쿠폰을 구매할 때 사용할 수 있으나 유효기간이 한 달밖에 되지 않습니다. 마지막 특징은 소통인데요. 앱 내에서 서로 팔로잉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과 채팅도 할 수 있고 글도 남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일과 기념일도 저장되어 있다면 다가온다고 미리 보여줘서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일상카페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쿠폰을 구매하는 방법입니다. 원하는 상품을 클릭해서 구매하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나에게 채팅 및 알림으로 전송이 됩니다. 선물을 하려면 여기서 선물하기를 클릭해줍니다. 그럼 주소록이나 팔로워, 팔로잉에서 친구를 선택할 수 있고요. 아니면 폰 번호를 직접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가장 잘 활용되는 방법은 카카오톡으로 선물하는 방법인데요. 결제를 끝낸 이후에 카카오톡에서 받는 사람을 한 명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드를 선택해서 텍스트를 입력해주면 됩니다. 지금까지 저렴하게 기프티콘을 구입해 사용하거나 선물할 수 있는 앱 일상카페였습니다. 기프티콘 선물이 보편화되어 버린 지금 기프티콘을 잘 활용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이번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기프티콘 관련한 유용한 앱을 알려드렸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